생리식염수와 같은 농도로 0.9%의 소금물을 만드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거기다가 물 자체도 또 멸균이 안 돼 있고 좀 오히려 염증을 더 악화시킬 위험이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드는 생각이 진짜 얼마만큼 답답했으면 이런 그 방법들까지 동원했을까, 뭔가 언뜻 그런 생각이 들긴 들어요.
네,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삼성전자가 이 그룹에 들어간 겁니다. 주가는 어떨까요? 지난 8일 기준 글로벌 투자은행 맥쿼리는 삼성전자 목표 주가를 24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기존 17만 5천 원보다 약 37%나 높인 겁니다. 이런 한국 신기록의 효자는 스마트폰.
우리 가지가 지금 오전잠 잘 시간인데 <laughs> 할미가 이거를 지금 놀아줬어요. 그랬더니 이 터널 안으로, 딸기 터널 안으로 쏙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지? 아, 보인다. <laughs> 가지가 이러면서 이제 쉬다가 잘 것 같아요. 가지 쉼표해. 할미 비켜줄게. 뿅. 예뻐. 아이고. <laughs> 그렇게 누워서도 놀고 보고 할 거 다 해, 우리 가지. 아이고, 성공. 응? <laughs> 꺼내줄까? 자. <laughs> 옳지, 옳지, 옳지. 응? 아이고, 아이고. 오, 아유, 풀책 잘도 뛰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야? 잡은 거야? 깔린 거야? <laughs> 우차, 와. <laughs> 아이고. <laughs> 아이고, 잘했어. 어디 갔어, 가지? <laughs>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청소기 청소는 쉬고 부직포 걸레로다가 그냥 저런데 마루 같은데 카펫 안 깔려 있는데 거기만 해요. 가지 빗질하고. 아까 가지 이제 새벽에 맘마 먹고 그리고 잤잖아요. 아침에 가지가 자길래 저도 계속 잤어요. 근데 제가 이제 팔을 이렇게 쭉 뻗고 자니까 <laughs> 자다 보니까 가지가 와가지고 쿵 하고 할미 팔에다가 자기 몸을 저렇게 누워가지고 그리고서 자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심쿵? 너무 귀여웠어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할배한테 가?
가지. <laughs> 가지. 가지 자야 할 시간인데. 오. 응? 아, 빨라, 빨라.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 들어갔어. 아이고. <laughs> 터널이 어디까지 가 있는 거야? 응? 우리 가지. <laughs> 가지가 달리는 힘이 세가지고 가지 뛰는 발에 밟히면은 그 무게감? 누르는 힘? <laughs> 아주 세더라고요. <laughs> 아이고. <laughs> <laughs> 이게 여기까지 왔어. <laughs> 터널이. 응? 가지야, 터널을 어떻게 여기까지 보냈어? 아유. 누웠어. 그렇게 하고 자라. 놔줘야 되겠다. 터널이 여기까지 와 있어요. 가지 올라가서 맘마 좀 먹어. 지금 11시 15분인데. 옳지. 쉼표. 우리 가지가 아까 몇 시에 먹었나 좀 볼까? 10시 10분에 먹었네. 저거 한 1cm 정도 남긴 거 있어. 그거 먹고 자. 가지 쉼표. 짱. 우리 가지 손 아주 주먹도 예뻐요. <laughs> 맘마, 습식 맘마 한 1cm 정도 남긴 거 그거 지금 먹었어요. 이제 오전잠 잘 것 같아요. 건식도 먹네. 같이 맛있게 먹고 와. 뿅. 튀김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주말이니까 게으름도 피우면서 여유롭게 행복하세요. 할비 소리 나니까 지금 맘마 먹다 말고 쳐다보는 거예요. 할비방에서 소리 나니까. 가지 만나게 드셔. 뿅. 잘 먹네. 맘마 먹고 내려오자마자 할비방 앞에 가서 저러고 있어요. <laughs> 할비 쳐다보고 있어요 지금. 할비 움직이시는 거. 할비 지킴이? 아이고. 할비 잘 지키셔 가지. 뿅.